네, 그 x하고 y를 직접 구해야겠네요. 뭐 얘를 먼저 고쳐놓으면은 일 플러스 로그 x 빼기 이 로그 y가 되겠죠? 그러면은 음, 로그 x 더하기 로그 y 라고 하지 말고 a라고 할게요. A 더하기 b가 십오분의 칠십육이고 a, b가 십오분의 칠십칠이잖아요. 그러면은 어, b가 b가 뭐냐면 a분의 일에 십오분의 칠십칠이죠. 예. 그러면 a 더하기 a분의 십오, a분의 칠십칠, 십오분의 칠십육이 되겠죠? 그러면은 십오, 십오라고 하면은 어, 전부 다 날릴 수가 있겠네요. 날리면은 a 제곱을 곱해야 되는 거니까, 아닌가? a를 곱해야겠죠? 그럼 십오 에이 제곱 플러스 칠십칠 마이너스 칠십육 에이가 되는 거니까 그 a는 아 이게 될까? <laughs> 오가 되고 삼, 십일이 되고 칠, 오십오하고 이십일, 오 된다. <laughs> 그쵸? 그러면은 a는 오분의 칠 또는 삼분의 십일이겠네요. 그쵸? 오분의 칠 또는 삼분의 십일. 예를 들어서 a가 오분의 칠이면 그러니까 십오분의 이십일이죠. 그러면은 b는 뭐가 되는 거죠? 십오분의 오십오. 그러니까 두 개 더했을 때 칠십육이 돼야 되니까. 그리고 얘는 십오분의 오십오니까 아, 둘 중에 뭐 이렇게 되는데 그 뭐가 더 크댔죠? A가 지금 더 크다 그랬거든요. 여기서요. 예, 그러니까 A가 십오분의 오십오가 되겠고 십오분의 B가 이십일이 돼야겠네요. 그러면은 십오분의 오십오 일 더하기 십오분의 오십오 빼기 십오분의 마이너스 이까지 해야 되니까 사십이가 되겠죠? 그러면 삼, 십삼, 십오분의 십삼 더하기 일이니까 십오분의 십오까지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? 뭐죠? 잠깐만요. 이십일 다 왔는데 일 플러스 a 마이너스 이 로그 b 마이너스 이비니까 사십이, 십삼? 네. 아 근데 가수, 가수를 구하라 그랬구나. 큰일 날 뻔했네요. 그러니까 그냥 일은 제외하고 십오분의 십삼이죠. 마지막에 낚시가 있네요.